영어, 더 나아가 두뇌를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낭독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프로 학생은 어떻게 연습해야 될까요? 실제로 프로 배우를 한번 우리가 확인해 보면서요. 이들은 어떻게 연습을 하는지.
부족한 영어 실력을 커버하기 위해 정말 미친 듯이 영어 대사를 연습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연습량이 어느 정도였냐 하면 자다가 일어나서도 대사를 할 정도였고 실제로 혀가 닳도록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이 혀 양쪽이 다 닳아가지고 음식 먹기도 너무 힘들 정도로 연습을 진짜 밤에 자다가도 <laughs> 진짜요?
그렇게 공개된 스타워즈 속 이정재의 영어 대사는 발음, 리듬, 속도 모두가 너무나도 완벽했죠.
You carry a Jedi weapon, but you are no Jedi. Close your eyes. Your eyes can deceive you. We must not trust them. Connect to the Force. I believe you. You need to come with us. Let's go. I wanted to save you both. I couldn't save her when you were children. Let me try now.
이정재가 얼마나
네, 어떠세요? 보시니까 연습이라는 게 어느 수준까지 가야 되는지 우리가 좋아하는 배우들도 이만큼 연습합니다. 영어뿐만이 아니라 두뇌는 우리가 공부할 때나 삶을 살아나갈 때 있어서 삶의 연습을 하는데 기본적인 엔진이 됩니다. 낭독 하실 때는 감정이입을 하셔야 돼요. 내가 주인공이 돼서 그 주인공의 슬플 때, 기쁠 때, 그럼 우리 두뇌를 완전히 돌리는 거죠. 그랬을 때 우리 두뇌가 확실하게 운동을 합니다. 두뇌 쫄깃쫄깃 반드시 완전히 감정이입까지 하셔서 낭독할 수 있도록 우리 한번 꼭 연습해 보도록 합니다.